창세기 13장 1절에서 18절. 롯 1. 아브라함과 롯이 갈라집니다. 소유물에 대한 갈등 때문에 갈라지는 것인데 이렇게 갈라지는 것의 의미는 무엇인가? 아브라함과 롯의 갈라짐은 두 사람 모두를 위하여 좋은 일입니다. 방어기제 중에 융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병적인 친밀감이라고도 하는데 밀접한 관계의 두 사람이 서로 간의 차이점이 없다고 느끼도록 합의를 봄으로써 발생되는 접촉 경계 혼란입니다. 소위 찰떡궁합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이런 관계는 겉으로 보기에는 서로 지극히 위해주고 보살펴주는 관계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내면적으로는 서로 독립적으로 행동하지 못하고 의존관계에 빠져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상대방의 눈치를 보면서 산다는 것입니다. 융합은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상대방을 놓아주지 않고 붙들고 있는 상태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성과 자유를 포기하고 그 대가로 안정을 얻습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지나치게 돈독할 경우 오랫동안 길들여진 관계에 익숙하기 때문에 서로 간의 균형 상태를 깨뜨리는 행동은 금기시 됩니다. 그래서 서로 아무런 새로움 없이 그냥 서로에게 매달려서 진부하고 생기 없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융합의 핵심 감정은 무엇인가? 두려움입니다. 한 사람은 보호하는 위치에 있고 한 사람은 보호받는 위치에 있지만 실제로는 양쪽이 다 은연중에 버림받을지 모른다는 두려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순둥이처럼 착하게 굴려하고 무시를 당하여도 애교를 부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서로가 경계가 없이 한 덩어리가 되어서 살아가기 때문에 고독감, 공허감은 피할 수 있지만 서로가 독립된 개체로서 유기체 욕구를 자각하고 접촉하지 못하므로 삶의 생동감을 잃어갑니다.
융합의 가장 큰 문제는 서로 상대방이 성장 변화하기를 원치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이가 집을 떠나서 여행을 가고 싶다고 하여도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가지 못하게 하는 것은 표면적으로는 아이를 위한 것 같지만 실상은 아이가 자기 품을 떠나는 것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이런 융합은 왜 생기는가? 부모가 자식을 과보호하는 데서 생깁니다. 부모가 알아서 다 해주면 자식은 부모가 원하는 것과 자신이 원하는 것을 혼동하게 됩니다. 이것을 일컬어 접촉경계 혼란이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 부모가 힘이 있기 때문에 아이는 부모의 기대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착한 사람, 성실한 직장인은 되지만 자기 일을 하지는 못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한이 많습니다. 자기도 생각이 있지만 확신이 서지 않기에 늘 접어놓고 살다가 마음에 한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롯의 갈라짐은 이런 융합 현상을 깨뜨린다는 관점에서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홀로서기에 실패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을 의존성 우울증이라고 합니다. 물론 모든 아이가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 엄마와 분리되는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한 아이들은 홀로 서기에 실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극심한 불안에 사로잡히거나 깊은 우울증에 빠져들기 쉽습니다. 엄마가 없을 때 소위 멘붕 상태에 빠지는 것입니다. 분리불안이라는 증상이 이들의 공통 증세입니다. 홀로 서기에 실패한 사람들은 그 상처의 흔적을 고스란히 가슴속에 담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삶의 고비마다 되살아나는 분리불안에 시달리게 됩니다. 세상에는 나 혼자밖에 없어 하는 극심한 외로움에 시달립니다.
이런 증세를 가진 사람들은 자기 성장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성장한다는 것, 어른이 된다는 것은 옛것을 보내고 새로운 것을 맞아들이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떠나보내는 과정에서 성장통이 따릅니다. 감당키 어려운 심리적 갈등을 겪는 것인데 이것은 꼭 넘어서야 할 산입니다. 이것을 넘은 뒤에야 새로운 것들을 맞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